인사 계획은 없습니까?
네. 이달 29일에 그 명동에서 한 번 더 이제 GV 자리가 한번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후 3시에.
GV 말고 무대 인사.
무대 인사는 저는 지금 계획은 없는데 이제 배우 예, 회장님, 예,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하시죠.
감사합니다.
감독님이랑 배우님들 앞쪽으로 관객분들이랑 같이.
고생 많으셨습니다.
혹시
배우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선수들 앞에서 민망하지만 정말 긴 시간 앉아 계신다고 너무 고생하셨어요. 네. 따로 봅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요 앞쪽에 앉으시면 되겠죠? 감독님이랑 배우님들. 예. 저희 제가 천국은 없다 할 테니까 화이팅 한 번만 같이 해주시면은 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천국은 없다.
후레쉬 한번 켜면 또 멋있어요.
네, 뒤에서 그 빛을 좀 밑으로 내려주시겠어요? 핸드폰 불빛 켜셔가지고 네, 별빛을 좀 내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네, 후레쉬 켜면 또 멋있어요. 사진 잘 나옵니다.